자, 출발합시다.
가자, 가자, 가자.
출발합시다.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아, 집이 아니고 집에서 이제 출발하죠.
가자.
이제 30분 내로 가는데 짰습니다. 이렇게. 네, 빵귤이고요, 추정이고요, 윤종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근데 원래 이게 이렇게 앉아야 되는데?
왜?
아, 좀 어결 좀 하지 마.
아, 이 씨발 무슨 엇결이야 이게.
<laughs>
이상 월드컵으로 네가 뽑았잖아 1등.
아, 맞지, 맞지.
존나 예뻐졌다.
왜?
어떻게 되세요?
나이가 어떻게 됐어요?
어? 아, 좀 맞춰봐.
지랄하고.
<laughs> 아, 한번 맞춰봐, 진짜로.
33살.
어?
33은 저고요.
오빠 33이야?
나 33이야.
왜 이렇게 나이 많아?
동안이란 소리야.
아, 동안이라고.
아, 나이 많은, 근데 많긴 많아.
어.
그래도 흔쾌히 그래도 나 하루 만에 허락해줘서 고맙다 너무. 또 없어.
너 녹취해놨어?
아, 근데 살짝
어? 아, 뭐 더러운 짓거리 하는데 무슨 뭐 녹취를 해.
녹취해놨어? 아니.
다 왔습니다 여러분들.
여기에요?
응.
우와, 놀러 간다.
예, 예약된 건 맞죠? 네. 들리시나요? 들리시죠? 고마워, 고마워.
오늘 의상이 안 좋다 해가지고.
야, 마이크.
아, 근데 나가면 형들 솔직히 개고생입니다.
진짜 솔직히 개고생에다가
진짜로. 맞아, 맞아, 맞아.
그치.
덥고 보이지도
맞아.
시국도
않고.
맞아, 살 타요, 여러분.
시국이고.
아, 물 정화하고 막 그거 물 천막도 해놓고.
완전히 바베큐? 어디 갈 필요가 없는데 진짜.
솔직히 갈 필요 없지.
그치? 아, 여기가 그냥 이게 여행이지.
이게 여행이야. 응.
물에서 할 수 있는 다른 게임이 없을까?
여기 둘이 서 있을게.
아, 이렇게?
게임에서 카드 맡겨가지고 flex 하자, 100만원 선으로.
어! 어? 야, 추정아, 너 잘 선택했다. 내가 게임 이기게 해줄게.
오빠 이길 수 있지? 오빠 진짜 쳐맞으면 안 돼?
아니, 무조건.
어.
야.
봐봐, 나 방금 눈도 깜짝 안 했어. 나 진짜로 눈도 깜짝 안 했어요. 둘, 셋.
이게 뭐야?
오, 시원하다.
존나 좋아.
와. 아, 넘어지면, 아, 너무, 아.
아, 그럼 이렇게 하는 거야?
넘어지면 네가, 나는 안 잡아줘도 돼. 더 가까워.
아, 오빠.
아, 닥쳐. 시작! 뭐야! 와, 나이스, 주정아!
아니, 이거 안 된다.
와, 이거 이겼는데?
아, 어떡해, 이겨!
이겼네.
파이팅! 파이팅!
설레는 스타일 아니야?
아, 좀, 아, 이겨야지. 맞죠, 그러면.
나
준비, 시작! 야, 꽉
아, 나 반칙 아니야?
경고!
뭐야?
뭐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뭐야?
연습 게임 한번 하고 이해해주세요. 너랑 나랑 해서 나 막상 붙자
예?
아 그래.
그냥 씨발.
아 너무 안 맞아.
시작해줘.
시작!
이겨라, 이겨라.
이겼으면 좋겠다. 제발 이겼으면 이겨라.
제발 오빠 제발 이겨.
제발 이겨라.
자, 제발 제발.
오, 오, 하나, 둘, 셋.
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아, 진짜 남자 아니다.
하나, 둘, 셋.
아, 진짜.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아, 진짜 세게 쳐.
세게 쳐야지 이거는.
200이 걸려 있어.
아, 잠깐 잘못 골랐다. 아, 잘못 골랐다.
걱정하지 마.
아, 너 정의가 줘.
아, 이거 여기서 둘 다 올라가야 돼.
올라가서 너 이거 나 해봐. 머리 이거 하면은 머리 해봐. 잡아봐. 머리. 땡겨. 아, 씨발 그만해. 뭔지 알지? 느낌 알지? 너 100만 원이야, 100만 원.
아니 언니한테 어떻게 그래?
아, 족가고 그런 거 없어.
어?
아, 목마로 타야 기바되니까.
목마로 타면 돼요?
좀 무겁던데 해보니까.
너 부실해?
아, 뭐해.
아, 야, 왜 이렇게 무거워, 씨.
아니, 그니까 무겁다니까.
손가락 게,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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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새끼, 아, 야, 하체 비만이냐, 너?
버틸만 해? 아니, 이제 뭐 할 거야?
아, 근데 존나 무거워, 얘.
버틸만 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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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슴 대지 마, 가슴 대지 마.
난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아니
난 할 수 있어.
어?
아, 내 발 좀 안전하게 해봐.
아, 가슴 대지 말고, 아이. 머리,
나 진짜, 아, 너 공격! 저 좀 머리 잡아!
자,
아이, 나! 두 손, 두 손, 두 손!
아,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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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아, 뭐해? 아, 뭐해? 아, 왜 뺏겨, 주정아. 아, 주정아 왜 뺏겨?
멀어.
아, 씨발, 말파이트야, 뭐야? 아, 씨발, 존나 무거워.
자, 준비하시고.
머리 잡아. 준비해. 해주세요.
야, 주정아, 먼저 가지 마. 이 사람 못 버텨.
뭐라고?
이 밑에서도 싸워줘야 되거든요.
아!
그렇죠.
뺏어, 뺏어, 뺏어!
해, 아.
뺏어, 주정아, 뺏어!
아.
이 새끼 발 걸었어, 야.
아니야, 아니야. 아야.
아니, 발 걸었어, 여러분들.
월, 월.
아, 반칙이야.
피해야지.
피하는 게 아니라.
아, 잘못했네. 아이.
아니, 권투 선수가 갑자기 발차기 쓴다니까. 뭐 어떻게 피해? 아, 손으로만 해야 되는데. 손으로만 해야 되는데 갑자기 발차기 날아와.
거기 완전 이거.
그럼 못 피하지.
거기 꽂고 있어야지, 한 명. 한 번 더 하면 재경기요?
응?
아, 재경기요.
대경기요?
근데 여기서 한 번, 아니, 그 숨참 깨가지고, 만약에 근데 네가 이겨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근데 우리 이겨도 그러니까 우리 이미 진 거 아니야?
50만 원 깎아줘.
<laughs>
잘했어.
잘했다, 주정아. 아, 나 죽을게 그냥.
50만 원짜리 잠수예요. 50만 원짜리 잠수예요.
됐어, 나 죽겠어.
가자! 아니야,
아, 씨발. 와, 씨발. 와, 족같다, 진짜.
막으면 큰일 나.
막으면 큰일 나.
막으면.
자, 일단 내 50만 원 지켰고 이제 너가 해야지 네 거.
여기서 어?
추정아. <laughs> 아, 장난이야, 장난.
나 이렇게 하려 했어. 어차피 우리가 50만 원이니까 100만 원도 몰아서 너 선물 사는 게 나왔잖아. 근데 너 얻어가는 게 없잖아. 내가 100만 원 내.
오.
뭐야.
<laughs> 50만 원 지켜줬잖아, 추정아.
뭐야.
내가 50만 원 준 거야, 너한테. 50만 원 지켰잖아. 내 목숨을 걸고 지켰어, 방금.
그래.
표정 왜 저래?
다시 안 본다, 표정이.
아니, 근데 형 진짜 어디 가는 거랑 여기랑 똑같은데?
쉽네요.
그니까.
그래.
그치? 어디 가서 뭐.
약간 가평 온 것 같아, 오빠.
그러니까.
아, 근데 진짜 근데 야, 니 지금 100만 원 뜯어도 돼?
아, 해도 돼, 해도 돼.
아, 진짜? 22일까지 또 연장됐어.
여기서 여기서.
아, 우리 남아있으라는데?
어. 왜?
어?
아까 100만 원이 다 안 써도 되긴 하지.
아, 다 쓸 거야.
아니야, 굳이 그러니까 억지로 쓰지 마.
어. 비가 있어야 돼.
근데 머리 개 잘 어울린다, 오빠.
어?
이게 더 잘생겼다.
지랄하고 있네.
진짜.
지금.
사심 생길 뻔했어.
아니, 놀래.
아, 진짜.
적당히 놀래.
그냥 그거 진짜 사주는 거야?
아, 내기니까.
네. 오늘 방송 중에 제일 설레.
아, 사는 거?
아.
너 뭐 살 거야? 뭐 종류가 있을 거 아니야? 옷이나 신발.
나 가서 골라고. 아, 신발이 또 낡았다. 그치?
아니, 존나 새삥인데?
<laughs>
최고인 것 같아. 골라.
뭐가 예쁘지?
천천히 골라.
아니, 좀 핫한 거 뭐야? 그 요즘 잘 나가는 거 있어요?
너 좋은 거 사.
예쁘지 않아, 이거?
어, 난 이뻐.
되게 무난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일단 니가 신고 있는 것보다 훨씬 이쁘고. 응, 이뻐. 이쁘대. 이거는 이쁘대. 사람들이.
사이즈 골랐어. 이건 얼만가요?
오.
괜찮네.
100만 안 걸린다? 마인드?
오빠는 뭐 없어?
난 너한테 다 투자를 할게.
진짜로?
어, 난 나 풍도 받았잖아. 내 시청자도 찍고. 그럼 난 됐지.
뭔데 이거?
응, 썸네일. 와, 존나 이쁘긴 하네.
귀엽지?
응. 존나 좋아하네. <laughs> 하긴 세상에 공짜가 좋지.
되게 편하다.
<laughs> 이렇게 근데 좋아하면 사줄만 나긴 하지. 근데 윤중이랑 추정이는 막 속이 쓰리겠다.
언니 잘 쓸게요. 오빠 잘 쓸게요. 화난 거 아니죠?
아니야, 아니야, 방금 버섯 많아.
좀 예민하신 것 같은.
예민한 게 아니라 족같지. 내가 노리고 있었는데.
<laughs>
나의 방송을 보신 부모님 반응.
부모님? 저는 아빠가 시청자로 들어와가지고 별풍선을 쏘셨는데
<laughs> 아, 진짜?
어.
제가 일반 시청자인 줄 알고 500개가 twerking이거든요.
어.
<laughs> 아, 진짜로?
네. 아빠 앞에서 <laughs> twerking.
아, 진짜?
어?
그다음 아버지,
아버지가 반응이.
조용히 방송을 껐다고 하더라고.
아, 진짜 아버님이?
아.
네, 그냥 몇 번 다 보고.
그럼 그 twerking.
다 보고?
다 보고.
그 twerking 다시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깜짝 놀랐어.
이렇게 된다고?
와.
어? 아, 500개. 아, 감사합니다.
아, 500개 터졌다고?
아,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이 빵귤이한테 주도록 할게요.
와, 근데
저런.
저분 아버지다 이러는데.
저분 아버지다.
아, 진짜 그럴 수도 있겠다.
아빠, 같이 가자.